여기 라스트 여기. 안녕하세요, 유에스입니다. 일단 위핑우드는 또 저의 고향이거든요.
오,
여기는 정확히 위치 파악 가능합니다. 여기부터 내려주는 게 정말 최고예요. 상자가 여기 하나랑 바로 밑에 두 개, 딱 세 개 있거든요.
유에스님에게 배웠지.
요것만 까주면 돼요.
유에스님에게 배웠. 사람 살리는 건 소프에다가
<laughs> 예, 소파로 꼭 데려다 주셔야 돼요. 뇌진탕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누구 오거든요?
뭐야, 나 상자 어디?
얘 보시네. 하나 컷.
나이스.
<laughs> 아이고, 들지, 왜 들쳐업고 다녀. <laughs> 아니, 죽여서 파밍하세요. 죽여. 아, 하나 또 쏜다. 얘네들은 샷발이 봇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봇이다. 같은 팀이네.
오케이.
이거 보니까 적도 들쳐업고 갈 수가 있더라고요.
나이스.
또 어디서 쏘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와, 양쪽으로 쏘니까.
저 잡으러 가겠습니다, 그냥. 지금 내가 멀리서 쏠 수 있는 총이 없어서.
유에스님 제가 뒤에서 지켜드릴게요.
오케이.
저기 있네. 오케이! 컷!
아이, 내 건데, 아이.
아, 죄송해요.
<laughs> 아이, 괜찮아요.
아, 도와드리려고 갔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게임 먹었네.
잘하셨습니다. 아주 나이스였어요.
한국 사람 꽤 온 거 같은데.
그거 아이디 그거 보실 수도 있어요. 한국 아이디.
아, 보실 수도 있나?
약간 좀 이상한 거 있잖아요. 뭐였지? 뭐 방지위원회 뭐 이런 아이디가 있거든요. 그런 거 무조건 보시에요. 자, 이제 슬슬 이동합시다, 저희.
유에스님 저격총 드릴까요?
저희 이쪽으로 갈게요.
네. 아, 이거 핑 어떻게 찍었더라?
아, 이쪽에 있다, 이쪽에.
여기 있다.
한 대 맞췄고요.
저기요. 아, 저는 다른 데 쪽에 있어요. 저 저기 갈게요.
아, 저거 봇이다, 봇이다.
한 마리 더 있다.
저거 봇이에요, 여러분들. 저 잡아요.
보세요. 그럼 잡으러.
저건 볼 아니다.
네, 봇 맞아요.
아니요.
저 두 마리 잡으러 갈게요.
개피고요. 천천히 잡으면 됩니다, 저거. 어차피 서서 쏘는 애들이라서.
오야, 얘 봇 아니다! 우리 봇 아닌 걸 잡았고요. 한 마리 더 있어요, 안에.
오케이, 오케이. 조심하시고.
아! 살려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뭐야. 쏜다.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하나 컷. 얘 봇이 아닌가?
아니, 뭐야! 뭐해! <laughs> 아니, 날 왜 끌고 가.
봇 아니네.
아야.
<laughs> 재밌.
야,
얘는 봇
뭐야?
소파에다
아니에요.
왜 안 돼?
집어던지라고 하셨, 소리가 들려요.
자, 여러분들 이제 10명 남았어요, 10명.
그것도 마이크 때문에.
저 이제 집중합시다. 이거 1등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네.
뭐야, 상자
보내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예.
보급이다! 보급 먹으러 가요.
일단 조심, 조심.
보러 가자고 했어?
조심, 조심. 10명 남았거든요. 저희 가려면 다 같이 가야 돼요, 다 같이.
나 먹으러 가야지.
자, 9명 남았고요. 이제 아마 다 사람일 거예요. 사람. 조심하세요. 이제부터 집중해야 됩니다.
아, 오, 이렇게 발사이다.
저 로켓 하나 먹을게요. 저 지금 칸이 너무 많이 남는데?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로켓?
아, 나, 이거 그냥 예수님 가지세요.
예, 저, 야, 이거 잘하면 1등각 나왔다, 이거. 8명 남았거든요?
아니,
잘하면 이거, 나와.
아! 비켜!
저기, 여기 또 있어. <laughs> 쟤네 알아서 싸우게 냅두고, 우리는 이쪽으로 갑시다.
이거 굶주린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근데 로켓탄 없어요.
미니건?
로켓탄 좀 주세요, 로켓탄.
아, 저 줄게요. 저 드릴게요.
저 8발 있는데.
이쪽에 로켓탄 좀 주세요. 저 좀 주세요. 저 로켓 쓸 테니까.
예수님 이거. 예수님 일단 저부터.
오케이, 감사합니다. 꽉 찼고요. 13발밖에 못 가져가네요.
뭐야, 사천총 내 거야! 야!
여러분들, 이거 다 부셔. 빨리 먹자. 아, 이 나무로 떨어졌다.
아, 저 총알이 없어요, 근데 지금.
총알 뭐 드려요? 필요한 거 드릴게요.
저 중형탄환이 좀 없어서.
중형탄환 드릴게요.
아, 진짜 나 샷건도 없네.
일로. 누구. 이쪽으로.
저요.
여기 많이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gasps> 엄청 많아요.
아, 그럼요. 아까 2명 따가지고.
예수님 괜찮으세요?
아예 2명 따서 지금 아직도 많아요. 샷건 탄환 필요하세요? 92발 있거든요. 저격탄도 필요하면 46발 있으니까.
<laughs> 조금만 주세요. 저 지금
아, 다, 여기
저기 저기 있다.
15발밖에 없어요.
다 가져가세요.
뭐야. 아, 감사합니다.
소형탄도 다 가져가시고. 안전해요?
있습니다, 저기.
감사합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이거 아마 이제 1대1일 거야, 우리. 지금 아직 안 죽는 거 보니까 일단 인부터 하고 우리 자리 잡읍시다. 저쪽에 있거든요, 여기 집 쪽에.
자, 예쁜 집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 말고.
하나 걸어다닌다! 하나 걸어다녀요, 저기.
아, 일단 가지 마세요. 마이님 가지 마세요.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저 지금 저격으로 쏘고 있거든요?
인부터. 자, 저희가 여기서 자리 잡고 못 오게 막으면 돼요.
아, 이거 자기장이
피 다신 분 없네.
예, 피 사는 사람 없어요.
없었어요.
제가 못 오게 로켓탄으로 막을 테니까 여러분들 이쪽으로 인하세요.
이거 잘만 하면은 1등 각이에요.
1등 할 수 있어, 1등 할 수 있어.
뽀뽀즈님이 조심히 오세요. 아, 뭐야. 저기도 있어, 저기다.
하나 컷!
건축팀
하나 컷이에요.
오케이. 아, 한 대도 못 맞추려나. 어우.
밑에 한 명 있어요.
아, 밑에 한 명 있어요?
어디?
네, 피 다신 분 아직도 없죠?
예, 없습니다.
저기 위에 있다. 뭐야.
아, 위로 올라갔네요.
저 낙사시킬게요.
뭐야.
하나 내려왔고요.
저 누가 저 쏘는데요?
하나 개피. 쉴드 많이 깠어요. 25 쪽에 있어요.
아, 뭐야. 저 죽어요.
개피, 개피. 나이스.
오케이, 하나 컷! 하나 컷!
침착해, 침착해. 아직 더 남았어요.
죽어요. 저 지금 너무, 너무 템이 안 좋아요.
밑에, 바로 밑에. 이쪽에.
지금 안양이주님 피달하셨죠?
저 너무, 너무 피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 이길 수 있어. 얘네 못해, 못해, 못해.
뭐야.
어, 뭐야.
뭐야?
하나 컷. Last, last. Last 이쪽에.
라스트 잡습니다! 잡았다!
아니야, 라스트 이거야, 라스트 이거야.
잡았어요, 잡았어요, 한 마리. 한 마리 잡았어요, 제가.
저거 제가 죽인 거예요. <laughs> 저거 제가 죽인 거예요. 자, 잡으러 갑시다.
아, 진짜 저거 살려야 되는데. 큰일 났네.
여기, 여기, 라스트 여기. 하나 컷! 나이스!
오케이! 와, 나이스!
야하! 스나이퍼로다가 라스트!
득점각.
와, 유튜브각! 오케이!
와, 야, 스나이퍼 좋네. 아, 좋습니다.
와, 나이스!
끌어치기로다가, 좋습니다.